자, 아우, 여러분 이게 영지버섯이죠? 와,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영지버섯이. 어, 여기도 올라오고. 와, 이거 사슴뿔처럼 생겼네요. 이거 노루뿔, 그죠? 이거 완전 노루뿔이고, 이거랑 비슷한 게 있는데 요거 독버섯이 하나 있어요. 근데 요거랑 비슷한 건데 요것도 이렇게 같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올라오면서 두 갈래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거는 먹으면 큰일 난다고 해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 다음 달 정도면은 모양을 조금 갖출 것 같아요. 살짝 이 정도로. 하여튼 올라오면서 영지버섯 구경하고요. 아, 가면서 또 이제 뭐가 있는지 그 가지 더부살이를 자 보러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쁘다. 아, 여기 어린 가꾸가 하나 보여요. 이렇게. 예, 삼인데 요 가꾸가 여기 하나 보이네요. 오늘 가지더부살이 산에 왔다가 아, 포인트가 좋아서 올라왔더니 요 가꾸가 하나 보이긴 하는데, 아, 일단 요 초입지에서 삼을 봤으니 또 금방을 또 천천히 또 찾아봐야겠습니다. 아, 이 포인트는 아, 상당히 좋네요. 자, 그러면 또 오늘 신나는 산행을 또 시작해 볼게요. 아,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게 가지 더부살이라고 하는 버섯인데, 이게 뭐 버섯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뿌리 식물이라 말할 수 있는데, 아, 요게 그 남자한테 아주 최고의 아주 특효입니다. 이게 제가 이거에 작년에 이걸 한번 먹고 나서 아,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이거 이딱 보시면 이렇게 길게 뽑아져요. 이렇게 보면 보세요. 딱 요거는 아, 이거 남자들 이거 필이 진짜 뭐 다 필요 없습니다. 뭐 비아그라 다 필요 없고, 이거 한번 딱 효과 보신 분들은 아, 정말 이것만 정말 찾으러 다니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무리 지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 위에까지 이렇게 지금 무리 지어서 올라오고 있어요.
아, 그래도 오자마자 또 보니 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효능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씀드리기 뭐합니다. 이거는 진짜 뭐 직접 직접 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이해 안 가실 텐데 이거 정말 좋습니다. 이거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 이건 전 버섯 같은 거 별로 이렇게 섭취하지 않는데 이 버섯은 제가 최고로 추천하는 버섯입니다. 이거 이건 돈 주고도 사 먹을 수 없는 이런 버섯이에요. 이거 아시는 분이 별로 없으실 텐데 이 가지더부살이의 효능 이런 거 복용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시죠. 얼마나 이게 남자한테 최고인지. 제가 오늘 이거를 보려고 아침, 아침부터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이거 채취하고요. 또 올라가면서 오늘 이것만 또 집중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또 좋은 영상으로 담아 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가지더부살이 오늘 채취해 온 거거든요. 근데 이거 딱 보시면 이 뿌리가 상당히 길어요. 길고 지금 향기도 아주 향긋하고 향긋하고 좋거든요. 이게 남자한테 정말로 그렇게 좋습니다. 이거 비아그라 원료가 이것일 수도 있어요. 와, 근데 이거 정말 좋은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산에 가서 가지더부살이 이렇게 수확해 왔습니다. 한 군데서 한 일 킬로그램 정도는 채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산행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